어, 뭐 일단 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첫, 처음에 조금 불안한 느낌으로 시작했지만 패배하면서 이, 삼 세트를 그래도 승리하면서 한화는 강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위기가 괜찮게 시작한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시즌도 첫 경기를 승리로 이끌어 나갈 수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어, 뭐 일단 레드 쪽에서도 조금 그 bottom에서 티어가 높은 픽을 나눠 먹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었고, 약간 그리고 상체 쪽에 힘을 실은 조합 같은 경우에서는 중국에서도 꽤 나왔던 조합인데 괜찮은 면이 있다고 판단해서 일단 오늘 경기에서 쓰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은 진 같은 경우에는 저희 조합에서 일, 이, 삼 픽에서 뽑았던 거랑 좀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뽑았습니다. 음, 사실 그 밴마다 조금 뽑을 수 있는 조합이 좀 많이 달라져가지고 약간 그런 거에서 좀 차이가 났던 것 같습니다. 블루랑 레드에서. 일단 저희가 스프링과 엠에스아이를 지나면서 약간 조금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밴 픽적으로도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런 부분을 조금 보강할 수 있는 부분을 찾다가 일단은 시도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아직 한 경기밖에 하지 않았지만 승리로 마쳤고 일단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시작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발전해 나갈 여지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로치 코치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좀 밴 픽적으로 어, 관여를 많이 하는 코치님이기 때문에 좀 뭐 이런 변화는 어, 시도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대표팀에 선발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이렇게 국가를 대표해서 나가는 무대인 만큼 많은 분들께 즐거움 드릴 수 있게 더 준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사실 서머와 그 월즈 사이에 있는 경기이다 보니까 솔직히 팀적으로는 조금 부담이 될 부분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대- 국가를 대표해서 나가는 거는 명예적인 측면도 있고 사실 선수 개인한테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이거는 뭐 네, 긍정적인 부분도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스프링과 엠에스아이를 지났음에도 저희가 같은 멤버로 어, 롤드컵까지 그리고 이번 서머 시즌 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한 팀의 일원으로서 개개인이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어, 개개인이 노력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팀적인 부분으로서도 이제 어, 팀적으로 더 좋은 그런 조직으로서의 퍼포, 퍼포먼스가 있을 수 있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약간 MSI 경기를 치르고 보면서 약간 느꼈던 게 엘피엘에서 약간 교전이나 이런 거를 좀 설계하는 각 같은 게 조금 확실히 뛰어난 점이 좀 MSI 때는 좀 많이 느껴져가지고 이런 부분을 일단 최대한 배워나가면서 좀 팀적인 움직임을 끌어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MSI 때 아무래도 저희가 조금 어, 경기에서 좀 상대보다 전반적으로 뒤처졌기 때문에 패배를 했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어, 뭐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뭐 배워간 점으로는 좀 개인적으로는 어, 엠에스아이를 치르면서 어, 좀 더 경기에 임하는 태도들이 많이 변화하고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음, 일단 MSI 때 제가 배웠던 거는 배웠던 것들 중에서 가장 큰 부분 중 하나는 이제 그런 저희가 실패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충분히 배울 점들이 많았다고 생각하고, 저희가 패배, 패배의 그런 어, 부정적인 모습을 보기보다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이번 서머 시즌을 준비를 어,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그런 마음가짐이 제가 배운 것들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 좀 아무래도 경기를 치르기 전에는 어느 정도 긴장감을, 어, 긴장, 긴장감이 조금 과하게 있을 때가 있는데, 어, 그럴 때 조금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주로 시도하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젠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랑 비슷한 일정을 소화했고 아무래도 지금 케이티라는 강팀도 이겼고 지금 폼도 좋은 것 같아서 충분히 어려운 상대이지만 이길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날의 예, 그날의 컨디션과 약간 밴 픽의 유불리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두통도 좀 있었고 컨디션도 그다지 좋은 상태가 아니어서 좋은 경기를 못 보여드렸는데 남은 이틀 동안은 좀 개인적으로는 컨디션 관리를 조금 더 어, 중요시하면서 준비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서머 시즌 지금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 지금부터 약간 월드까지는 약간 기세나 폼이 좀 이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마지막 무대까지 쭉 예, 잘 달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어, 오늘 첫 경기 아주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남은 경기들을 통해서 팬분들께 많은 즐거움과 영감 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